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현역 가왕 콘테스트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모두를 사로잡은 진해성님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단순히 가창력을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예술적 경지를 개척하며 그 중심에는 진해성님이 직접 구상하고 실행한 장구워터 쇼가 있습니다. 물방울이 비처럼 쏟아지는 가운데 펼쳐진 그의 연주는 많은 이들에게 예술적 충격을 선사했으며 그 무대 뒤에는 예상치 못한 고뇌와 눈물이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 대체 어떤 사연이 있었던 것인지 이제부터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진해성님이 처음부터 현역 가왕에서 주목받은 것은 당연한 일이었죠. 트로트의 신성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던 그는 매번 그 이상의 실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하지만 이 라운드 팀 미션에서는 예상치 못한 성적을 받으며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심사위원들은 팀워크가 부족하다고 평가하며 그와 함께 준비했던 무대가 완전히 무너졌다는 사실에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해성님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를 기회로 삼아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새로운 아이디어는 바로 장구워터 쇼였습니다. 물과 장구를 결합한 이 아이디어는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파격적인 도전이었죠. 물이 공중에서 뿌려지고 그와 함께 퍼포먼스와 춤, 장구 연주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무대를 상상해보세요. 그 시각적, 청각적 충격은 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자 환상적인 조명이 물방울을 감싸며 한편의 미학적인 장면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무대 뒤에서는 한 스태프가 지게 트로트 경연 무대가 맞나? 마치 전 세계적인 축제에서 볼 법한 퍼포먼스 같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진해성님은 장구를 치면서도 매 순간 감정을 쏟아내며 노래의 한 소절, 한 소절을 자신의 마음으로 채워 넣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보는 이들의 눈과 귀, 마음을 사로잡는 예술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무대를 이끌어내기까지 진해성님이 겪었던 고뇌와 압박감은 상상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기존 팀 미션에서 받은 낮은 성적은 물론 언제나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그를 짓눌렀다고 합니다. 그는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에 동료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고 무대를 어떻게 하면 뒤집을 수 있을지 고민하며 준비했다고 합니다. 때로는 늦은 밤 연습실에 홀로 남아 장구를 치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마음속으로는 실패하면 어쩌지 라는 불안과 싸워야 했던 그에게 무대 위에서 느꼈던 감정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퍼포먼스를 혼자 구상해야 하는 부담이 그를 더욱 힘들게 했지만 결국 그는 붕괴 직전에 팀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장구워터 쇼라는 혁신적인 무대로 무대를 완벽히 뒤집었습니다.
그 무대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혁신이었고 그 순간 진해성님은 현역 가왕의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를 지켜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진해성님은 한순간에 트로트계의 새로운 전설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비록 그가 무대 뒤에서 겪은 고독과 눈물은 누구도 알지 못했지만 무대 위에서 그는 그 모든 감정을 폭발적인 에너지로 변환시켜 표현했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동안 다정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지닌 진해성님의 새로운 면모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기존에는 감성적인 트로트 가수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번 장구워터쇼를 통해 창의적이고 용감한 예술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사위원들조차 이 무대는 단순히 해석을 넘어 트로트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는 시도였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시청자들 또한 트로트가 이렇게까지 멋있을 수 있구나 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예술적인 변화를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진해성님에게 전성기의 길은 결코 평탄한 꽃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이번에도 실패하면 팀원들에게 미안해서 견딜 수 없을 것 같았다며 각오를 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밤낮 없이 연습실에서 장구와 물의 조화를 연구하고 모든 디테일을 점검하며 무대 준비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무대에서 보여준 경이로운 퍼포먼스는 그저 한 사람의 노래 솜씨가 아니라 도전과 창의성, 그리고 투혼이 결합된 결과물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진해성님의 무대는 단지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를 넘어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한 혁신적인 시도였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도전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고 앞으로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더 많은 기적 같은 순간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진해성님의 이번 도전은 그저 한 사람의 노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출발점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이번 무대를 통해 보여준 끈질긴 도전 정신과 예술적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현역 가왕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고 진해성님이 선보일 새로운 시도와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리라 믿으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